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다. 미움받지 않으려고 상대의 기분을 헤아리면 헤아릴수록 실제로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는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이해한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건가? 이런 의문도 들 것이다. 이해해요. 같은 생각이에요. 나도 그런 일을 겪어봐서. 커뮤니케이션에서 이 같은 공감은 무척 중요하다. 공감이란 타인과 희로애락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다. 아, 나의 괴로움을 이해해 주는구나 라고 생각한 순간 소통했다는 감동이 공감으로 이어진다. 얼핏 상대의 기분을 헤아리지 못하면 공감할 수 없으리라 생각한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빠지게 되는 착각이다. 사실 상대의 기분을 헤아리고 표현하는 공감은 내가 미움받지 않을 말을 골라서 하는 것이다. 즉 본심에서 우러난 공감이 아니다. 그런 느낌을 상대가 예리하게 눈치채면 더는 공감이 아닌 거짓이 되어버린다. 그 결과 진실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평가만 남는다. 미움받지 않게, 오해받지 않게 그런 생각으로 전해야 할 정보를 고르면 안타깝게도 당신의 진심은 절대 상대에게 전해지지 않는다. 진심으로 마음 깊이 상대에게 공감하고 있어도 미움받지 않으려는 기분이 진심을 안개처럼 덮어버린다. 물론 사기꾼처럼 정보를 조작하여 얼마든지 상대의 감정을 움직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상대의 공감을 이끌어내기 어렵다. 상대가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다고 대담하게 자기 생각과 느낌을 공유하면 저절로 공감을 이끌어내어 주위 사람의 일체감을 느낄 수 있다. 나는 상대에게 진실된 공감을 표현하기 위해 미움받으면 좀 어때? 라는 말을 사용했다. 상대의 안색을 살피며 눈치를 봐야 할 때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 미움받으면 좀 어때? 라고 마음속으로 반복하면 신기하게도 구부정했던 등과 가슴이 쫙 펴졌다. 그러자 저절로 나의 내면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이야기할 수 있었다. 이것이 진정한 공감의 첫걸음이다.